그러니까 최병모 변호사님 케이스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예.
최병모. 예.
최병모
최병모.
예.
예.
변호사님, 네, 이분이 예, 아주 뭐 인격적으로도 그렇고 훌륭한 인권 변호사, 민변 회장도 하셨고 음.
음.
노무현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노사모란 게 있었잖아요.
네.
노무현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의 변호사 버전인 노변모 회장이었어요.
네.
노무현, 노무현을 사랑하는 변호사 모임 회장이셨거든요.
변호사 모임. 그렇지.
아, 네.
근데 이제 노무현 정권 들어선 다음에 정몽구 현대자동차 회장에 대한 수사가 진행될 때 오광수가 얘기한 것처럼 one of them으로 이름만 올려달라.
네. 어, 어.
정몽구 측에서.
네, 그랬죠.
어, 어, 어.
그때 이십억이었어요.
예.
이십오?
네, 그때
이십오.
이름값이?
이름값.
음.
어.
근데 최 변호사님 어떻게 했냐면 안 하셨죠.
와. 어, 네.
왜, 왜 안 했냐면 공인도 아니셨어요.
에?
최병모 변호사가. 그렇잖아요.
네.
그냥 변호인, 변호사일 뿐인데 음.
변호사였지. 네.
내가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 됐으면 좋겠다고 움직인 일종의 엔지오 같은 거잖아요.
음.
팬클럽 회원. 거기에 있었는데 내가 어떻게 변호를 하냐라고 그랬어요.
와.
공직자도 아니고 공인도 아닌 분이
와.
이십 년 전 일이에요. 이십 년 전 이천사 년인데 제 기억에는 그때 이십억이면 지금 얼마일까 생각해 보면 좋겠고요.
와. 그러네요.